몇 통째 쓰고 있는지 몰라요. before after가 너무 육안으로 뚜렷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무결점 피부인데 두꺼워 보이지 않는, 그냥 이거 하나만 있으면 완전 만능이에요. 그 메이크업의 퀄리티를 싹 올려주는, 얼굴에 형광등 딱 켜준 것 같은 비하인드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건, 안녕하세요, 뭉캉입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도의 마지막 영상을 찍고 있네요. 그러면 당연히 연말결산 뷰티템 찍어야죠. 올 한 해도 정말 다양한 새로운 제품들을 많이 써봤던 것 같은데 그중에서도 제가 정말 최애하는 최정예 군단들만 매너로 모십니다. 작년 연말결산에 나왔던 제품들은 모두 제외시켰고요. 최근 두 달 사이에 진행했던 광고 제품이나 새로 발굴했던 발굴템들도 전부 제외시켰습니다. 그래서 아마 뭉독자들 오늘 영상 보시면서 진짜 보고 또 봤던 익숙한 제품들이 엄청 많이 나올 텐데 그냥 다시 한번 복습한다라는 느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빠르게 영상 시작해볼게요. 먼저 스킨케어부터 시작할게요. 짠! 요거는 레이어랩의 히알루론산 퍼스트 에센스인데요. 올 한 해 속건조 느껴질 때마다 손바닥에 그냥 찰방찰방하게 덜어서 잘 썼던 그런 토너예요. 얘는 솜에 묻혀서 닦아내는 닥터용보다는 손의 열감으로 살짝 녹여준 다음에 얼굴에 이렇게 두드리면서 흡수를 시키는 약간은 점성이 느껴지는 그런 제형인데요. 이걸로 한 두 번? 세 번 정도 레이어링을 하잖아요. 그럼 속건조 있던 게 정말 빠르게 잡히는 치트키 같은, 특히 히알루론이랑 피디알이랑 같이 섞여있는 퍼스트 에센스이기 때문에 제가 수분 충전이 필요하다고 느끼는 시즌에는 정말 무조건적으로 해주는 스텝이에요. 두 번째 제품은 짠! 너무 익숙하시죠? 닥터 디퍼런트의 씨이큐 안티옥시던트 세럼인데요. 이것도 정말 여름부터 가을, 겨울 정말 잘 쓰고 있는 진짜 찐찐 찐템입니다. 이거는 항산화 세럼, 비타민 세럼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되는데요. 요즘 뭔가 전반적으로 피부가 뭔가 좀 노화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 <laughs> 느낌이다. 옛날보다 그냥 너무 푸석푸석하고 컨디션도 떨어진 것 같고, 그럴 때 안티에이징 관리에 진짜 얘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피부가 좀 탱탱해진다? 건강해진다라는 느낌을 받고 계속 쓰면서 이 얼굴의 안색이 정말 맑아지고 제가 가장 많이 강조하는 저의 색소 침착 고민들을 정말 많이 완화시켜줬던 제품이었어요. 고효능, 고효과 이런 제품을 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꾸준하게 항산화 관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도 세럼 하나 추천하고 갈게요. 이거는 원싱의 시카 비 파이브 세럼인데요. 방금 보여드렸던 닥디의 세럼이랑 완전 정반대의 성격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얘는 그냥 정말 순하고 피부가 뭔가 민감하고 좀 예민해져서 진정을 해줘야 되는 날이다. 그럴 때 얼굴 전체 듬뿍 한 두세 번씩 레이어를 해줄 정도로 좀 저린 스킨케어를 하고 싶을 때 꼭 손이 가는 제품이에요. 진짜 이 홍조, 거칠거칠했던 피부 겉면이 빠르게 진정이 된다는 느낌을 가장 잘 받았던 제품이라서 휘뚤마뚤 막 바르기 정말 좋은 스킨케어 제품이다. 시카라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세럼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짠!
아, 요것도 좀 나올 줄 예상하셨죠, 뭉독자들? 이거는 메디힐의 마데카소사이드 마스크팩인데요. 둘이 살짝 좀 달라요. 요거는 마데카소사이드 에센셜 마스크 흔적 리페어고 이거는 랩핑 세럼 마스크 흔적 리페어인데요. 나는 조금 더 데일리하게 가볍게 순하게 마스크팩을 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요거를 개인적으로 추천드려요. 왜냐면 요 랩핑 마스크가 조금 더 좀 고농축된 느낌? 조금 더 찐득하게 피부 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이라서 너무 진득한 마스크팩을 하면 조금 예민해진다 하시는 분들은 요게 더 잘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두 개를 다 갖고 나온 이유는 원래도 기존에 이 제품 너무 잘 썼는데 제가 가을에 이 랩핑 마스크팩을 쓰고 난 다음부터 before after가 너무 육안으로 뚜렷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단순히 촉촉해졌다, 뭐 시원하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피부 속까지 수분을 꽉 채워주는데 피부 겉면을 되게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근데 홍조까지 싹 잡아주는 거지. 그래서 올 한 해 가장 많이 쓴 마스크팩이 뭐냐라고 하면은 저는 이 메디힐의 마데카소사이드 라인일 것 같아서 좀 원하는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거는 앞으로도 제가 계속 쓸 데일리 마스크팩입니다. 다음! 짠! 요거는 씨엠피의 더마인싸 베리어 리셋 크림인데요. 그냥 나 오늘 뭐 바르지? 할 때 가장 손이 많이 갔던 제품이었어요. 근데 그 이유가 우선 제형감이 좀 넘사예요. 얘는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발라도 불필요한 유분기 하나도 없이 유수분 밸런스 딱 맞춰주면서 속수분은 채워주는데 메이크업에도 전혀 밀리지 않는 마무리감이 되게 산뜻한 제형을 갖고 있다는 점에서 손이 자주 갔던 것 같고요. 특히나 이게 장벽 크림이기 때문에 저처럼 쉽게 예민해지고 좀 홍조도 잘 올라오고 피부의 컨디션이 좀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밤에 얘 한번 좀 두껍게 도톰하게 깔고 자보세요. 그러면 확실히 다음날 아 피부가 좀 편안해졌다, 막 울긋불긋 막 난리 났던 얘네들이 좀 가라앉았다라는 느낌을 좀 주는 크림이에요. 제형감도 좋은데 순하면서 정말 막 바르기 좋은 크림? 저는 이거 씨엠피 베리어 리셋 크림으로 정했습니다. 다음! 선 제품 하나 나와줘야죠. 스킨앤랩의 베리어덤 컴포트 선크림인데요. 제 주변에서 제가 추천해줘서 진짜 너무 좋다라는 후기를 많이 받았던 선크림이에요. 정말 촉촉한데요. 이게 선크림이 맞아? 싶을 정도로 얼굴에 오일리하게 남는 그런 유분감이 없는 제품이에요. 에센스 제형의 로션을 바른다 라고 느껴지는 제형이거든요. 이거 바르고 베이스 올려도 베이스가 더 찰떡으로 이렇게 쭉 잡아주는 느낌이 들고 그냥 무엇보다 너무 촉촉해요. 그래서 뭐 지금 겨울에 쓰기도 좋고 그냥 건성분들은 저는 삼백육십오 일 내내 추천하는 선크림일 정도로 너무너무 사랑하는 제품입니다. 네, 이제 베이스 제품으로 넘어가 볼게요. 왠지 보여드리는 베이스 제품들 뭉툭잘 다 예상하고 있을 것 같은데 맞아요. 그겁니다. 쿠션은 짠! 비디비치의 블랙 퍼펙션 커버 핏 쿠션 십칠 엔 페어예요. 이거는 제가 올 여름에 발굴하고 나서부터 진짜 몇 통째 쓰고 있는지 몰라요. 지금 겨울까지도 계속해서 정착해서 사용하는 중인데 사실 말씀드리고 싶은 건 겨울 되니까 확실히 조금 건조하긴 해요. 스킨케어를 촉촉하게 안 해준 날에는 약간 각질 부각이 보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심한 건성분들은 겨울에 꼭꼭꼭 이런 토너 단계에서 좀 여러 번 레이어링을 해서요. 속수분을 채워주는 걸 꼭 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우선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피니시 자체가 세미매트 마무리인데요. 피부에 두껍게 올라가지 않으면서 제가 딱 좋아하는 되게 얇고 은은한 약간의 윤광이 있는데 전체적으로는 매끈하게 잘 빚어둔 그런 도자기 있죠. 딱 그런 피부 표현을 만들어줘요. 대신 광이 거의 없는 무광 같은? 그래서 일단 얼굴에 발랐을 때 정말 얇게 올라가기 때문에 피부가 좀 편안하다라는 느낌을 받고 되게 자연스럽고 그냥 피부가 좋아 보이는 쿠션이에요. 그래서 저는 헤라 블랙 쿠션도 너무 좋아하지만 그것보다 얘가 더 잘 받고 좋을 정도로 제 취향 세미매트 쿠션은 이 비디비치가 진짜 갑이다. 그래서 이걸로 픽을 해봤습니다. 다음 파운데이션은 짠! 글로우 버전 하나, 매트 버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먼저 매트 버전부터 갈게요. 어바웃톤의 스킨 레이어 핏 파운데이션인데요. 이미 이 유튜브 세계를 한번 뒤집어 놓으신 정말 가격이 착한데도 완성도가 너무 좋은 파운데이션이에요. 이거 여름에는 단독으로도 잘 썼는데 지금은 단독으로는 못 쓰겠어요, 솔직히. 그래서 이렇게 글로우 파데를 조금씩 섞어서 사용을 하는데요. 매트한 파운데이션에도 불구하고 얼굴에 올렸을 때 엄청 당긴다거나 그런 느낌이 없이 그 유수분 밸런스를 적당히 얘도 잘 찾아주는 제품이고요. 얘는 커버력이 어쨌든 높은 편이기 때문에 얘를 단독으로 발랐을 때 정말 그 무결점 피부인데 두꺼워 보이지 않는 그런 피부 표현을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저는 이십일 호 쿨 라이트를 쓰고 있는데요. 얘가 살짝 밝게 나왔어요. 그래서 밝은 제 십구 호 톤에서 이 이십일 호 쿨 라이트가 찰떡이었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어바웃톤을 매트 최강자로 뽑았습니다. 그리고 글로우는요? 저는 그냥 글로우 파데 못 뽑지 생각도 안 하고 이 시세이도 리바이탈을 뽑았습니다. 단독으로 쓰기에는 커버력이 사실 조금 낮고 너무 글로우 글로우 물광 파데라서 제 기준에 저는 단독으로 쓰기보다 무조건 이런 매트한, 세미매트한 파데랑 섞어줘요. 그랬을 때 뭘 섞어주든 얼굴에 그 고급진 광채를 내주는 이 피부 표현이 진짜 좀 another level? 정말 피부 관리를 되게 잘한 사람이 이 속부터 갖고 있는 건강한 광채를 내뿜어주는 그런 느낌으로 피부 표현이 돼요. 사실 얘는 저 말고도 제 주변의 뷰티 유튜버 친구들의 진짜 one pick 중에 하나로 꼽힐 정도로 유명한 그런 파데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 피부 타입이 신기하게 막 지성도 있고 수부지도 있고 저처럼 건성도 있는데 다들 좋아라 하는 조금 신기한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바르든 기깔나는 광채 표현, 윤광 표현을 해주는 애라서 첫 번째 통 다 쓰고 두 번째 통 지금 쓰고 있을 정도로 올해 가장 사랑했던 그런 파데 중 하나입니다.
베이스는 이렇게 끝내고 그 베이스들을 기깔나게 만들어주는 이 툴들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거는 글로우웍스의 스펀지인데 사실 제가 마지막까지도 고민한 게 이 글로우웍스의 스펀지를 가지고 올까 더분의 블랙 스펀지, 청담샵 픽 스펀지 있죠? 그걸 갖고 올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 이 글로우웍스를 갖고 온 이유는 딱 하나예요. 물을 먹이지 않아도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게 된다. 딱 그거 하나인데요. 귀찮은 날 있죠. 그리고 좀 빨리 메이크업 해야 되는데 좀 결과물은 잘 내고 싶고 그럴 때는 스펀지 막 물 먹여가지고 짜주고 키친타올로 닦고 이럴 시간이 없어요. 우리는 바쁘니까. 근데 얘는 물 먹이지 않아도 진짜 피부 표현을 정말 맨질하게 파데를 쫙 붙게 해주거든요. 그런 편리성에서 얘가 조금 더 점수를 따지 않았나. 얘는 완전 이렇게 퐁신퐁신한 루비셀 퍼프인데요. 모든 면이 굴곡지지 않고 이렇게 다 동글려져 있어요. 그래서 약간 들어가기 힘든 이런 국소 부위죠. 이런데 스펀지 자국이 잘 안 나고 되게 매끈하게 메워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글로우웍스 스펀지랑 사용을 했을 때 진짜 어떤 파데든 그 중간 이상 간다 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이 궁합을 기가 막히게 잡아주는 그런 퍼프예요. 브러쉬로 바르는 게 좀 결자국이 남는다거나 약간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글로우웍스의 퍼프 추천드릴게요. 이제 너무 좋아. 다음은 짠! 비오브의 파우더 브러쉬인데요. 비오브가 블러셔만 잘하는 줄 아셨겠지만 숨겨진 툴 맛집입니다. 저는 어떤 파데를 깔든 어떤 쿠션을 깔든 꼭 파우더로 마무리를 해주는데요. 얘가 되게 후들후들한 이런 다이아몬드로 생겼거든요. 근데 이거를 가루를 막 묻혀가지고 그냥 대충 올려도요. 이 나비존과 코의 그 블랙헤드, 모공을 정말 싹 가려줍니다. 전혀 거칠다거나 피부 위에 따갑다는 느낌 없이 되게 고르게 예쁘게 파우더를 올려주는 그런 툴이라서 저는 이 파우더 브러쉬는 벌써 세 개나 갖고 있고요. 파우더만 바르면 꼭 베이스가 까져요 하시는 뭉독자들 꼭 한번 사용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컨실러 덕후로서 하나 또 보여드려야죠. 디어에이의 퍼펙트 커버 컨실러 팔레트 씨 영일호구 메이크업 영상에서 정말 많이 사용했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 이 가장 어두운 컬러는 사실 거의 사용하지 않고 피치색이랑 제 피부톤이랑 거의 찰떡으로 잘 맞는 이 두 가지 컬러를 컨실러 작업할 때 거의 매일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팟 타입은 아무래도 조금 꾸덕하다 보니까 조금만 블렌딩을 안 해도 되게 뭉쳐 보이고 금방 건조해지는데요. 얘가 진짜 촉촉한데 커버력이 엄청 높거든요. 이렇게 국소 부위에 톡톡 얹어놓으면 정말 말끔하게 잡티가 사라져요. 그리고 픽싱력도 너무 좋아서 손으로 굳이 만지는 거 아닌 이상 하루 종일 좀 유지가 잘 되는 그런 컨실러입니다. 저는 다크가 좀 푸른 색이에요. 푸르딩딩한. 그래서 다크도 꼭 한 번씩 가려주는데 그럴 때 이 상아 컬러랑 피치 컬러 같이 섞어서 눈 밑에 발라주면 다크? 그게 뭔데? 할 정도로 정말 컬러도 너무 잘 뽑은 그런 팔레트라서 저처럼 푸르딩딩한 다크서클을 갖고 있는데 조금 피부톤이 밝은 편이다. 이 씨 영일 무조건입니다. 다음 쉐딩 플러스 파우더 하이라이터를 다 갖고 있는 롬앤의 베러 댄 컨투어 이 호 그레이 쿨입니다.
이거는 정말 많은 분들의 인생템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제가 이걸 갖고 온 이유는 이 화이티시한 파우더 있죠? 약간 얘가 좀 미친놈이에요. 일 단계로 턱 같은 조금 넓은 부위는 여기 이 첫 번째 컬러, 두 번째 컬러를 대부분 써주고요. 노즈 쉐딩 할 때도 얘를 써주는데 조금 미세하게 더 코끝까지 날렵하게 쳐줄 때 있죠. 아니 입술 주변이나 그럴 때는 이 가장 어두운 컬러로 한 번 더 그림자를 좀 더 진하게 주고요. 그리고 이 화이트 파우더로 코끝, 콧대, 그리고 여기 나비존 여기를 딱 밝혀주잖아요. 갑자기 양감을 팍 살려주면서 얼굴이 되게 환해 보이고 이 모공까지 좀 삭제시켜주는 그냥 이거 하나만 있으면 완전 만능이에요. 그래서 이건 여행템으로 갖고 다니기도 정말 정말 추천. 작년부터 잘 썼는데 진짜 올해도 너무나 잘 쓴 템. 그리고 섀도우 팔레트 나왔는데요. 섀도우 팔레트 사실 너무 좋은 게 많고 너무 예쁜 게 많아서 하, 고르기 너무 어려웠어요. 제가 고른 건 짠! 루미르의 로사비치 컬러인데요. 로즈 컬러 덕후답게 결국에 마무리는 로사비치였다. 근데 얘가 카메라에 잡힐 때도 그렇고 육안으로 봐도 되게 붉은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근데 막상 눈에 올리면 살짝 채도가 눌려있는 불불한 그런 섀도우 컬러감이라서 컬러감이 너무너무 활용도가 높아요. 특히나 이 글리터 맛집답게 이 손가락으로 글리터 얹어줬을 때 글리터 표현이 예술이에요. 그중에 제 최애는 이 하이라이트인데요. 이거 눈 밑에 눈두덩이 발랐을 때 그냥 다 예쁘고 항상 강조하는 가장 어두운 컬러가 하나 들어가 있어서 아이라이너 필 때나 밑트임 작업해줄 때도 너무너무 용이합니다. 좋아하는 섀도우 팔레트 너무 많은데요. 가장 좀 데일리로 잘 쓰고 저한테 잘 어울리는 팔레트가 뭐냐 했을 때는 이 로사비치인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다음은 짠! 이제 약간 너무 직업템이신가요, 뭉독자들? 코링코의 톡톡카라 no glue 속눈썹 뮤즈 퓨어를 갖고 왔는데요. 요즘에는 열 번 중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 이제 글루 붙여서 속눈썹 붙이고요. 나머지는 그냥 모조리 싹 다 코링코입니다. 너무 편한 이 맛에 한번 길들여지니까 돌아갈 수가 없어. 제 눈에 가장 잘 맞고 자연스럽다고 느낀 게 이 퓨어라이트랑 뮤즈인데요. 오늘처럼 색조가 조금 들어가고 메이크업한 티 좀 내고 싶어 이럴 때 뮤즈를 딱 붙여주면요. 자연스러운데 화려한 그 느낌을 좀 강조시켜줄 수 있고 이 퓨어라이트는 정말 자연스러워요. 음영 컬러 한두 개 정도 얹었을 때나 눈매가 그냥 살짝 또렷해 보이고 싶다 요럴 때 퓨어라이트 가면 딱 맞더라고요. 정말 자연스러운 디자인들이지만 그래도 마스카라 했을 때보단 확실히 이 눈이 좀 더 커 보이고 그 메이크업의 퀄리티를 싹 올려주는 느낌이 확실히 드는 제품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나 여러 번 좀 영업해서 이제 민망하지만 아직도 no glue 속눈썹에 입문을 안 해보셨다? 요거 두 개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짠!
이것도 너무 직업템이라 정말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브로우 염색을 꾸준하게 좀 해주는 편인데요. 그럼 그냥 무조건 이거 엔트로피의 브로우 컬러 애쉬 브라운 해줍니다. 눈썹이 또 너무 짙으면 이제 메이크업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확 망가질 수 있거든요. 얘가 노란기 없이 진짜 그 뮤트한 요즘의 트렌드에 정말 잘 맞는 눈썹 컬러만 싹 빼주기 좋은 그런 염색 컬러예요. 그리고 하는 방법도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이거는 앞으로도 꾸준하게 쓸 제품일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블러셔를 넘어갈게요. 블러셔, 립 이런 것들은 제가 한 두 개씩 갖고 왔거든요. 크림 블러셔는 프레시안 가지고 왔고 파우더 블러셔는 이 입생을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우리 탱구님 효과로 진짜 전국 품절 대란을 일으켰던 프레시안 에그라이크 크림 블러쉬 밀키 모카. 이거는 제 기준, 여쿨 기준 굽굽의 베이스로 깔기 진짜 최고인 블러셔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굽굽의 좀 정석은 약간 toasty한 느낌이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너무 브라운한 느낌이거나 따뜻한 느낌이 확 들어가 버리는 순간 얼굴이 진짜 누렇게 뜬 사람처럼 돼요. 그래서 구워주는 블러셔의 느낌을 가져가되 너무 노랗지 않은 그런 베이스 컬러로는 이 밀키 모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색도 진짜 오묘하고 이거 하나만 딱 발라도 되게 분위기 있는 뭔가 가을 여자 같은 느낌을 만들어주는데요. 또 최대 장점이 스펀지로 바르든 손으로 바르든 브러쉬로 바르든 그냥 웬만하면 베이스까지 하나도 없이 너무 예쁘게 고르게 잘 올라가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올 봄에 구매해서부터 진짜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품이라서 가지고 왔고요. 이제 입생의 메이크미 블러셔인데 그 유명한 수아브 선스톤보다 저는 이 육십팔 호 이름을 까먹었어요. 아무튼 이게 더 제 취향입니다. 약간 뮤트한 장미 컬러예요. 하지만 흰기가 도는 그 뽀용함을 갖고 있어서 단독으로 발랐을 때도 되게 화사하게 연출할 수 있는데 오늘 저처럼 모카밀크 딱 발라주고 그 위에 이거 발라주면 좀 제대로 장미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서 이건 제가 가을에 구매했는데도 안에 음각이 다 파일 정도로 진짜 데일리하게 자주 발랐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블러셔 하나만 발라도 혈색을 빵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데 너무 핑크 뽀용? 복숭아 느낌보다는 조금 절제된 느낌으로 가고 싶다 할 때 이게 진짜 너무 예쁩니다. 아마 이천이십오 년의 하이라이터는요. 짠! 뮤드의 발레리나입니다. 저는 여쿨분들이 다 좀 쿨한 느낌의 메이크업 많이 하신다? 그럼 무조건 발레리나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핑크 샴페인의 느낌인데요. 핑크가 과하게 들어가지 않아서 은은한 하이라이터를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살짝살짝 돌렸을 때 핑크빔이 살짝 올라와요. 밑색이 과한 그런 핑크가 아니고 단아하다고 느껴질 수 있을 정도로 자연스러운 핑크 하이라이터거든요. 그래서 저는 데일리로 이 발레리나 너무너무 오래 잘 썼습니다. 진짜 예뻐요. 이제 립으로 넘어가 볼게요. 올해 가장 많이 쓴 건 이거 노노어의 오버 디테일 립 펜슬입니다.
저는 이 일 호 캐시미어 로즈랑 칠 호 슬릿 페일 피치 둘 다 너무너무 잘 쓰는 컬러인데요. 좀 흰기 섞인 발그레한 그런 메이크업을 했다 할 때는 누가 봐도 그냥 여쿨라 찰떡일 것 같은 이 캐시미어 로즈 진짜 많이 사용했고요. 이제 가을로 접어들면서 조금 더 뮤트한 메이크업을 많이 하게 되면서부터 살짝 더 웜하고 조금 더 뮤트한 이 칠 번 컬러를 정말 많이 사용을 했어요. 우선 컬러가 저한테 잘 맞는 것도 있지만요. 이 노노아 자체가 그 입술의 픽싱력, 고정력이 정말 좋잖아요. 근데 그 기존 거는 너무 뚱뚱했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사선으로 좀 디테일하게 입술 라인을 좀 딸 수 있는 이런 슬림한 펜슬이 나오면서 고정력이 좋다는 장점을 가져가되 펜슬 디자인이 슬림해지니까 사용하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만큼 집에서도 사용하고 밖에서 수정 볼 때도 사용하는 파우치템으로도 이 노노아 립 펜슬 추천. 립은 총 세 개를 갖고 왔는데요. 먼저 백화점템 갈게요. 이거는 헤라의 조지아인데요. 봄웜의 막 인생템? 한번 난리가 났던 컬러잖아요. 제가 여쿨인데도 불구하고 입술에 푸른기가 너무 많아서 입술만큼은 봄웜이 가장 베스트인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조지아가 너무 웜하거나 너무 살구 느낌의 코랄 봄웜 컬러가 아니라 pinkish한데 채도가 적당히 있는 컬러라서 제 입술에서 진짜 착 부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약간 따뜻하고 뭔가 생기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 할 때 그냥 저는 이 조지아 단독으로 바르면 정말 얼굴에 형광등 딱 켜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내주고 평소에 복숭아 립, 봄웜 립 좋아하셨던 분들 조지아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매트 버전 가지고 왔어요. 컬러그램의 누디 블러 핑크 플러 핑크라는 컬러인데요. 요즘에 매트 립 다 제형 너무 좋아졌지만 그중에서도 진짜 좀 충격을 먹었던 매트 립이 이렇게까지 보드랍고 이렇게까지 각질 부각 없이 입술 주름을 싹 메워준다고? 하고 놀랐던 첫 립 제품이거든요. 그 왜 유분 나오지 말라고 나비존에 그 모공 프라이머 바를 때 있죠. 딱 그 느낌을 립에다가 연출했어요. 그래서 시간 지나도 뭐 각질 부각 입술 사이에 낀다거나 하는 거 하나도 없죠. 진짜 매끈 보송하게 픽싱이 딱 되는데 이 플러핑크가 베이스 립으로 쓰기에 진짜 너무 예뻐요. 어떤 포인트 립 컬러를 발라도 이 플러핑크가 그냥 다 받쳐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여전히 너무 잘 쓰고 있는 매트 립이에요. 그래서 올해 가장 잘 쓴 매트 립은 컬러그램으로 꼽았고요. 이제 마지막! 원래 저의 사랑으로 돌아가 볼게요. 다시 촉촉 립. 짠! 무지개 맨션의 오브제 글로시 피치 드롭이랑 누디 드롭인데요. 아무래도 저는 직업상 정말 다양한 제품들을 계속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영상에서 항상 매번 최대한 다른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 뒤에서 비하인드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건 이 무지개 맨션이었다. 요게 누디 드랍, 요게 피치 드랍인데요. 이 누디 드랍은 누가 봐도 그냥 제가 좋아하는 그 살짝 말린 것 같은 장미톤이고요. 이 피치 드롭은 어떻게 보면 조지아랑 거의 비슷한데 조금 더 코랄코랄한 그런 컬러입니다. 이 무지개 맨션은 조금 더 제형이 퐁신퐁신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메이크업 진짜 가볍게 하거나 아니면 그냥 립만 쓱 바르고 나가고 싶은 날 있죠. 그럴 때는 너무 과한 탕후루를 바르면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이 없어서 아마 제가 데일리로 손이 가장 자주 가지 않았나 싶더라고요. 카메라에서도 딱 보이겠지만 적당한 촉촉함만 남겨주는 그런 틴트라서 데일리 립 찾고 계셨던 분들은 저는 이거 무지개 맨션 진짜 추천입니다. 컬러도 좀 다양하니까 취향 따라 이거는 구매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의 one pick은 누디드롭 피치드롭이에요. 네, 뭉독자들 이렇게 길고 길었던 연말결산 뷰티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진짜 제가 찐으로 올 한 해 너무너무 애정했던 제품들만 골라왔는데 저랑 평소에 색조 취향이나 피부 타입이 비슷하셨던 분들은 정말 정말 이거 실패 없으실 거고요. 내년에도 또 새로운 화장품들, 새로운 스킨케어 제품들 많이 많이 제가 발굴해볼게요. 이 영상이 올해 마지막 찍는 영상이라고 생각하니까 조금 기분이 이상한데요. 진심으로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채널이 여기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거는 정말 뭉독자들의 도움이 컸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요. 앞으로도 저랑 쭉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가 내년에는 더 다양한 일, 뭔가 조금 더 한번 판을 벌려볼게요. 그래서 우리 뭉독자들이 저를 구독한 거, 제 채널에서 오래 머무르는 거에 절대 후회가 없을 만큼 좋은 정보들, 좋은 영상 많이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정말 정말 진심으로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미리 새해 인사를 저는 드리겠습니다. 내년에도 새해 복 정말 많이 받으시고 뭉독자들 올 한 해 수고 너무너무 많으셨어요. 그럼 저는 이천이십육 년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